시켜드리겠습니다. 일단 옛날에 지각동사랑 사역동사라는 거 했는데요. 지각동사나 사역동사 같은 경우 뭐 까먹었으면 앞에 거 확인하시고요. 목적어 다음에 뭐가 나오죠?
동사원형.
동사 원형이 나오죠. 그죠? 그럼 수동태가, 수동태로 바뀔 때 어떻게 바뀌는 거야?
지각은
목적어 앞으로 나가고 수동태로 바뀌어야 되겠지?
네.
근데 중요한 건 이 to가 뭐로 바뀐다? 아니, 동사 원형이 뭐로 바뀐다?
To.
to부정사로 바뀐다. 이게 중요한 거야. 다시 지각동사 목적어 다음에 동사원형 나왔지? 수동태 바뀌니까 뭐 나왔어? to로 바뀌었지? 사역동사 다음에 목적어 동사원형 나왔지? 수동태 바뀔 때 뭐 나왔어? to가 나왔죠. 어디가 중요한 자리야? 네, 여기가 중요한 자리죠. 그치? 그래서 어떻게, 그리고 아시겠지만 지각동사 같은 경우는 목적어 다음에 ing 나오는 경우도 있지. 그치? 근데 수동태 바뀌면 뭐 하면 돼? 그냥 ing 하면 돼. 그치? 이걸 당연히 to cry라고 해도 되죠. 절대 안 되는 거 cry는 안 된다. 네, 지각동사, 사역동사 다시 모르시면 앞쪽에 강의 한번 다시 보시고요. 네, 보죠. saw가 무슨 동사니? saw 무슨 동사? 지각동사, 목적어 다음에 뭐 나오는 거야? 동사? 원형 나왔지. 동사 원형 앞에 여기 사이 뭐 보여?
To.
To 보이지? To 보이지?
왜?
보여 안 보여? 봐봐, 이, 이, 조, 노아와 조 사이 to 보여 안 보여?
안 보이네.
안 보여? 착한 사람 눈에 보이는데? 난 보이는데?
보여요.
잘생긴 사람 눈에 보이는데 너희들은 그래서 안 보이는 거야. 아, 안 잘생겼으니까. 전혀 핸섬하지 않으니까. 난 보여, 이 to가 지금. 보여 안 보여, 성준아?
보여요.
이상하다. <laughs> 어, 이상하다. 안 보여야 되는데. 그래? 보이면 좋아. 보이면 좋은 거야. 성민이 보여 안 보여?
보여요.
보이지? 여기서 이제 가영이한테 물어봤을 때 대답하기 애매해지는 거지.
뭐가
보인다고 하기도 그렇고 안 보이기도 하기도 하고 그렇고. 너의 대답을 기대해 보겠어. 조구 앞에 to 왜 안 보여?
안 보여요.
그래, 봐봐.
정직해요, 저는.
정상이야. <laughs> 안 보여. 그 다른 줄 알았어. 보여 안 보여?
선생님.
안 보여? 네, 역시 안. 다시 얘기해줄게. 잘생긴 앞에만 보여. 보, 보이지?
뭐라는 거야?
홍준아? 그래. 네, 난 진짜 보여. 네, 노아가 앞으로 나갔지?
네.
환상이다 저거.
뭐 수동태로 바뀌어야지.
안 좋은 거 아니에요, 그냥?
Was.
Was,
시력이 안 좋아.
was, seen 나오지?
네.
우리는 잘생긴 우리들은 바로 앞에 보이기 때문에 to를 써도 되지만 안 못생긴 애들 이거 뭐라고 쓴다는 얘기야? 조그로 쓴다는 얘기야. 못생긴 것들은 다 틀려. 알지? 이번에 네, 도장중 삼 학년이 이 문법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나는 보았는데 노아가 조깅하는 걸 봤죠. 노아는 보여줬죠. 조깅하는 게 공원에서 나에게.
노하.
뭐가 딱
노아인가?
다시 해볼게. 다시. 언제까지 안 보이는지 보자. 마치 지각동사지. 목적어에 뭐 보이고 이게? 이거 뭐로 보여?
런이요.
아니.
런으로 보이는 게?
네.
이상하다. 난 to run으로 보이는데? 진짜? 너 진짜 안 보이게?
네.
어, 너 큰일 났다. 너 어떡하냐.
제가 정직한 거예요. 선생님은 거짓말쟁이고요.
좀.
맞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그런 거 아니야. 이거는, 이거는 그, 진짜 보여, 나는.
안 보이잖아.
그냥 시력이 안 좋은 거예요.
앞일이 보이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보여, 보여. 어?
앞일이 보이는
앞일이
선생님 현실 받아들이세요.
야, 너희도 안 보여?
네?
너 안 보여, 너도?
그냥 안 보인다.
네.
안 보여?
선생님 이상하게 만들어.
네.
역시 정확했어. 잘생긴 사람만 보여.
못생긴
네, 보자.
못생긴 사람 얼굴.
걔 다음에 뭐 해야 돼, 걔 다음에.
그 다음에
뭐야?
음,
was watched 나와야 되겠지. 그리고 너희들은 안 보이지만 잘생긴 내 눈에 보이는 뭐가 필요한 거야? To learn이 필요한 거야. 그 다음에 across를 까는 거죠.
못생겼대요.
맞지? 전혀 있지 않아. 야, 봐봐. N이 봤다 개가 달리는 걸 도로를 가로질러서. 개가 보여진 거지. 달리는 게 가로질러서. 맞지? 네, help 다음에 목적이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너희들 눈에 두고 보이지?
To do.
나, 그래. 너, 야, 야, 너, 씨. 야, 빨리 나한테 넘어와. To do로 보이지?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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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우와, 양심 없다.
보여야 돼.
너도 못생긴
양심 물 말아.
나도 네가 잘생긴 걸 알았어. 너 보이는 만해, 충분히.
머리 못생겼다.
맞죠? 뭐 나와야 돼? We 다음에 뭐 나와야 돼?
Were.
아, 아.
어이야. 아, 이건 현재구나.
현재니까.
Are helped
Helped. 다음에 우리같이 잘생긴 사람 눈에 보이는 to do가 나오는 거죠. 쟤들이 이해를 못해, 용법을.
우와, 양심 물 말아먹은 사람들.
안 보이니까. 알지? 그러니까 얘가, 봐봐.
너도 못생긴.
성주가 너랑 한번 수업하자. 알지? 옛날 할 필요 없겠다.
어, 그래요? 저희 수업 안 해도 돼요?
야, 사, 지각동사지? 성주가 이거 뭐 보여?
to talk.
To talk 보이지? 아, 나 진짜. 봐봐, 사역동사지? 이게 뭐로 보여, 성준아?
To look이요.
To로 보이지? 성준이 역시 넌 help 지각동사잖아. 수동태 이게 뭐로 보여?
To touch!
너는 안 보이잖아, 이씨. 너 이씨, 보는 척하고 있어, 이씨. 네, 이렇게 보이는 거죠. 네, 다시 봐봐, 잡아, 잡아. 해석해볼게, 잘 봐. 해석이 중요해. 봐봐, 봐봐. 그녀가 들려줬대, 말하는 게. 내가 만들어졌어, 보도록, 돌보도록. 어떤 걸 느껴졌어, 건드리는 게, 이런 식이야. 그죠? 그래서 지각동사나 사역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뭐가 있는 거다? 동사 원형이 있지만 앞에 to가 숨어 있는 거다.
To.
그래서 수동태로 바뀔 때는 목적어 나오고, 수동태로 바꾸고, 네, 여기 뭐가 들어간다? 네, to가 들어간다. 됐지? 네, 다시 영작해 보겠습니다. 영작해 봅니다. 그녀가 노래를 부르는 것이 나에게 들렸다 하면 어떻게 해야 돼? She.
She, 저예요?
어, 어. She was.
Was.
과거니까. Heard. 그 다음에 to sing a song. 그치? 신선한 공기는 우리를 긴장이 풀리는 기분이 들게 해주었다.
We
We, 과거 뭐였죠? We were made to feel relaxed by the fresh air.
to feel.
이렇게 하는 거고. 동물들이 먹는 모습이 우리에게 목격되었다. Animals, 과거죠? Were seen to eat by us. 그치? 그 아이가 도로를 건너는 것을 우리가 보았다. 그럼 아이는 보여진 거지. 어떻게 나와야 돼? The child. 과거니까 was seen to cross the street이 road.
Was seen to
잠깐만.
to was
어, road라고 했네요. Road By us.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치? 내가 지도를 가져오도록 밥이 시켰다 하면 내가 만들어졌던 거죠.
네, was.
Was made. 뭐 하도록 만들었어? To bring.
어, to bring
가져오도록 만들어졌죠. 뭐를?
map.
Map. A map일까? The map일까? 잠깐만. 어, the map으로 했는데. The map. 그 지도를 가져오게 만들어졌죠. 뭐에 의해서? By Bob에 의해서.
밥. 밥 먹고 싶.
네, 너무 중요하고 다시 잘 봐봐, 잘 봐봐.
밥, bird라고 써.
지각. 아, 밥, 밥, 밥. 맞지? 지각, 사역 또는 help 동사 같은 경우 뭐 나올 수 있다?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오지만 앞에 to가 숨어 있는 거라 수동태로 바뀌었을 때는 그 숨어 있는 to가 튀어나온다.
To. 나오나.
그치? 어차피 공부하는 게 남이 안 보이는 게 보이는 게 공부거든요. 그 농담하시겠지만 보여야 돼요. 실제로. 그치?
환.